안녕하십니까, 임연웅 테크닉입니다. 음, 별로 신경을 안 썼는데 어, 구독, 좋아요 어, 너무 많이 늘고 있어요. 어, 근데 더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좀 어, 눌러주세요. 자, 제가 뽀로로를 출연까지 시켜서, 응? 제가 이 구독충이 될 줄 몰랐는데 어, 뽀로로까지 출연을 시켜서 구독을 좀 늘려보려고 합니다. 자, 뽀로로가 너무 예뻐요. 쓰다듬고 싶어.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라, 이렇게 쓰다듬을 수도 있고, 너무 예뻐, 너무 예쁘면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라, 이렇게 아이 예뻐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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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다듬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쓰다듬을 수도 있고, 이렇게 쓰다듬을 수도 있고. 자, 쓰다듬는 게 뭐냐? 응? 쓰다듬는 게 그거죠. 마찰이잖아요. 마찰. 우리 마찰악기. 어, 제가 조금 더 설명을 <laughs> 자세히 하려고 어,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다운. 자, 소품도 많이 준비하고, 우리 가장 많이 쓰는 방법들 있죠. 이렇게. 어, 요게 요 모양이에요. 곡선을 이용해서 유연하게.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시작해서 다운으로 갈게요. 올리면서 이렇게. 어, 이거를 각도를 줄이면 직선처럼 보이는데, 어. 자, 시선에서 하면 더 잘 보이겠죠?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이 활쓰기를 제일 많이 쓴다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어, 가장 많이 쓰는 스타일이고. 자, 우리가 하나 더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먼저 번의 영상에서 내접, 외, 외접하는 면을 말씀드렸지만, 자, 이렇게 쓰는 거 거의 안 써요. 이렇게. 요 모양. 위에서 이러는 거. 아까 뽀로로를 어, 이렇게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이렇게 쓰다듬었듯이, 어, 이렇게, 어, 외접하는 면, 원, 내접하는 원. 어, 요것도 쓸 수 있어야 돼요. 요렇게, 이렇게. 각도가 줄으면 요, 이것도 직선으로 보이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그냥 줄 바꾸는 거랑도 같은 거예요. 이렇게. 이 각도를 이용해서 유연하게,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처음에 마찰도 갑자기 끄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뽀암 빰. 어, 이게 빨라지면은 그 밀어낸 소리 뿌암이 아니라 빰이 나는 거예요. 이게 순간적으로 처리를 하면은. 근데 그걸 없애면은 끄 되는 거야. 끄. 어. 어. 자, 요 두 가지를 섞어 쓰면 돼요. 요렇게 쓰는 활쓰기, 요렇게 가는 활쓰기, 요렇게 가는 활쓰기를 섞어 쓰면은 어, 그게 뫼비우스 띠예요. 그죠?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어.
갔다가 올라가서 내려가서 올라가서 내려오고 내려오고 이렇게 쓸 수도 있고, A에서 B로 갈 수도 있고, 일 번에서 이로 갈 수도 있고, 일 번으로 시작해서 아니 뭐지? B로 시작을 해서 A로 가서 A에서 또 이 번으로 가고, 어, A, B, C, A, B, 일, 이를 섞어 쓰는 거예요. 이로, 일로 시작해서 이로 가는 게 아니라 일로 시작해서 B로 간다거나 B로 시작해서 이로 간다거나 어, 섞어 쓰는 거야. 아까 이렇게 했을 때는 어, 이렇게 시작했으면은 위에서 내려왔잖아요. 근데 올라가서 다시 내려와서 올라가서 내려올 수도 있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갈 수도 있고, 응? 위에서, 위에서 시작을 했는데 그러면 위에서 시작하면은 내려가야 되는데 위에서 시작해서 올라갈 수도 있고, 응. 이게 꼬아서 비틀어 쓴다, 어, 이런 뜻이에요. 힘이 가장 많이 작용을 할 수 있고, 말 그대로 어, 수건을 짜는 게 아니라 비틀어서 짜내는 거죠. 이렇게 쭉 물을 빼는 게 아니라 쭉 빼는 게 아니라 비틀어서 내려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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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내려가서 올라가서 내려가서 내려가서 올라가서 내려가서 올라가서 내려가서 올라가서 올라가서 내려가서 내려가서 어, 요것들을 조합을 해서 소리를 만들고, 어, 강한 소리 낼 때는 뭐 강한 소리 낼 때는 B에서 A로 가는 게 낫겠죠? 이렇게. 근데 부드럽게 해야 돼. 그러면 일 번에서 이로 어, 이거를 섞어서 쓸 수 있다. 활을 가면서도 그 훌륭한 연주자들은 이거를 마구마구 섞었어요. 가면서 이게 그 활쓰기의 절정, 활비브라토. 어? 특히 활 바꿀 때 이거 해야 돼. 바꿀 때 어, 내려가서 내려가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서 올라가서 어, 이런 것들 조합 생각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임연웅 테크닉 구독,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